진돗개. 과연 진돗개는 귀가 더 발달했을까요? 아니면은 코가 더 발달했을까요? 후각과 청각 두 기능 중에 어떤 게 더 위에 있을까요? 내가 어떤 진돗개를 키워본 경험에 의하면은 귀는 이제 진돗개는 분명 청각이 더 발달했다 라는 그런 결론이 나와요. 이 개가 자고 있을 때, 눈 감고 자고 있을 때도 이 귀는 이 수시로 움직이거든요. 아주 미세한 소리에도 굉장히 민감한 반응 거예요. 보십시오. 우리 풍이 봐보세요. 귀 방향 막 반대로 막 움직이잖아요. 머리는 가만히 있더라도 귀 쪽만 그 소리 따라서 계속 반응 거예요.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실험적으로 결과가 나왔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제 경험상으로는 귀 쪽이 더 우위 같아요. 이 청각보다, 왜냐면 시각보다, 이제 후각보다는 청각이 더 발달했을 것 같아요. 그렇지, 풍이야. 풍이.